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풍샵입니다. 저는 어제 실바니안 패밀리 영화 브이아이피 시사회에 초대받아 다녀왔어요. 생생한 현장 후기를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혹시나 실바니안영화 개봉 소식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예고편 살짝 보여드릴게요.
전 세계가 사랑한 실바니안 패밀리 첫 극장판.
별축제랑 엄마 생일이 겹치잖아.
크림, 엄마 생일 선물로 뭘 드릴지 벌써 정했어? 당연히 정해놨지.
프레야 어디 가니?
엄마한테는 비밀이에요.
오월 일일부터 전국 롯데시네마 단독 개봉이고요. 그래서 시사회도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점에서 진행이 되었답니다. 시사회장 앞에서는 너무 귀여운 대형 실바니안들이 관람객들을 맞이해주고 있었고요. 영화 속 주인공들과 함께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을 수 있었어요. 시사회장 들어가는 입구에서는 경품 추첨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와 맛있는 팝콘과 생수도 제공되었습니다. 스크린에 프레야가 있으니 뭔가 벅찬 기분이랄까요? 무대에는 경품 상품들도 있어서 두근두근했고요. 상무님과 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시사회가 진행되었어요. 저희 크루들도 언급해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름을 적어서 넣어주신 카드를 어, 경품 이벤트로 추첨을 해서 예.
그리고 경품 추첨 시작! 경품은 호두다람쥐 랄프상, 페르시안 고양이 라일라상, 초코토끼 프레야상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상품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저는 당첨되진 못했지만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 행복해하셔서 저도 덩달아 신났어요. 정말 재밌게 영화를 관람을 했고요. 영화가 끝나고 나갈 때 모두에게 기프트백을 선물로 주셨는데 정말 토이트론의 통큰 선물이었습니다. 제가 이따가 gift bag unboxing도 해드릴게요. 행사 소식과 신상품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여기는 월드타워 사 층 파오슈와츠 매장인데요. 매장 앞에 정말 멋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 전시회는 나의 인생 영화라는 주제로 영화의 장면을 실바니안으로 꾸미는 디오라마 작품 전시회인데요. 저희 실바니안 공식 크루 열 명이 참여한 아주 아주 멋진 전시랍니다. 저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 기생충으로 전시에 참여했는데요. 디오라마는 처음 해보는 도전이었어서 너무너무 쑥스럽지만 제 작품을 공개해보겠습니다. 타운 시리즈의 엘레강스 타운하우스로 꾸며보았고요. 건물 앞쪽엔 기생충 포스터 장면을 만들어보았고, 영화에 나왔던 피자박스 접는 장면과 다송이의 생일 케이크 장면을 연상시키는 오브제를 추가해보았습니다. 정말 비슷한지 실제 영화 장면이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Come on!
건물 내부에는 인형 캐스팅에 중점을 두었어요. 이 층에는 다송이의 의미심장한 그림을 보며 대화를 나누는 조여정님과 최우승님, 그리고 인디언 머리띠를 한 다송이를 두었고요. 다송이 그림은 미술에 전혀 소질 없는 저지만 열심히 따라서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지하실! 계단으로 내려가면 지하실이 나오는데 이정은님과 박명훈님의 싱크로율도 꽤 괜찮지 않나요? 미어캣 활용은 아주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렇게 잠실 롯데월드몰에 제 소풍샵 이름으로 작품을 내걸 수 있다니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저희 크루들의 작품 전시는 오월 십사일까지 진행되니까 여러분들도 주말 나들이 겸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크루님들의 작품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먼저 모찌아키맘님의 빨간머리앤. 인형 얼굴에 주근깨 표현이 너무 귀여웠어요. 직접 리페인팅하신 초록 지붕집도 정말 멋졌습니다. 다음은 슈엘리나님의 찰리와 초콜릿 공장. 와, 이 작품도 진짜 영화처럼 달콤한 향기가 진동하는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특히 움파룸파족 호두 다람쥐에 기절할 뻔했어요. 그리고 해별달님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아, 이 작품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애니인데 이 먼지들과 틀에만의 인형들 좀 보세요. 가오나시 어쩔 거야. 지나가시면서 구경하시는 분들도 이 가오나시에 완전 열광하시더라고요. 아기자기하게 지브리의 감성을 너무 예쁘게 뽑아내신 해별달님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메이하루님의 극한 직업. 이 작품을 어떻게 표현하실까 너무 궁금했는데 정말 하나하나 다 직접 만드신 걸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치킨집 개업 장면이라니, 이게 영상에 다 못 담을 정도로 소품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엄청난 작품이었어요. 그리고 스로아님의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아, 이거 버섯들 얘네가 키노피오 맞나요? 제가 영화는 못 봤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그냥 진짜 버섯 도둑이 되고 싶을 만큼 제가 훔쳐오고 싶었다는, 의상하며 직접 다 만드신 열정이 느껴져서 정말 너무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보면서 정말 힐링했어요. 그리고 인형놀이터님의 업! 이 영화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영화인데 업하면 바로 생각나는 풍선집이 있잖아요. 이게 리페인팅하신 집 색감이 달달하니 너무 예쁘고요. 풍선도 진짜 귀여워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완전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다음은 내 사랑 호두다람쥐님의 마루 및 아리에티. 이 영화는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이 작품을 보고 제가 집에 가서 꼭 영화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물씬 들었어요. 영화를 몰라도 이건 그냥 누가 봐도 지브리 작품. 멋진 의상들과 풍경을 진짜 말도 안 되게 멋지게 꾸며주셔서 이 작품도 보는 내내 힐링이었습니다. 마롱님의 파묘! 와, 파묘를 어떻게 꾸미실까 진짜 이 작품도 너무 기대됐었는데 이거는 여러분 진짜 직접 보셔야 합니다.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드셨나 싶을 정도로 누가 봐도 파묘예요. 캐스팅도 대박이지 않나요? 이도현님과 김고은님. <laughs> 그리고 귀여운 것이 나왔다라는 부제에 맞게 정말 귀여운 걸 파고 있어. <laughs> 진짜 꼭꼭 직접 보러 가세요, 여러분. 마지막 단연딸랑님의 마틸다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하늘정원 하우스에 소품들도 너무 예쁜 소품으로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미셨더라고요. 실바니안 모르시는 분들도 이 작품 보면 바로 매장 직진하셔서 자동 구매가 될 것 같아요.
우리 크루님들 디오라마 만드시느라 너무너무 고생하셨을 텐데 그만큼 하나하나 다 너무 멋진 작품이었어요. 여러분들도 꼭꼭 구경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나의 인생 영화 작품 전시는 롯데월드몰 사 층 파오슈와츠 매장 앞에서 오월 십사일까지 전시됩니다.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파오슈와츠 매장 신상도 얼른 보여드릴게요. 영화를 보고 나와서 그런지 이 포스터만 봐도 괜히 반갑고요. 매장 앞에는 신상들로 잔뜩 디피돼 있었어요. 그리고 대형 실바니안들과의 포토존. 허스키랑 플로라 토끼 빅 사이즈 너무 귀여워요 정말. 구경 오셔서 꼭꼭 여기서 사진 찍어가세요. 센스 있게 신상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실바니안 상품 코너는 안쪽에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드디어 리미티드 존! 영화관 세트와 허스키 브루스가 보이고요. 제가 예전에 파오슈와츠 잠실점과 판교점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 리미티드 제품들 가격이랑 상세히 리뷰했으니 이 영상에 있는 다른 제품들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 클릭해주세요. 신상 중에는 이 두 제품이 눈에 띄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로비어 코스튬 베이비가 들어왔습니다. 이거 진짜 왕 귀엽거든요. 제발 사세요. 여러 개 사셔도 진짜 귀엽습니다. 이 제품도 상세 리뷰 궁금하시면 오른쪽 위에 링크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고양이 집사들은 필수템! 모여라 아기 고양이 세트! 이것도 진짜 실물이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블라인드백도 판매 중이고요. 옆에는 박스로도 판매하시는 건지 같이 진열되어 있네요. 역시 블백은 중복 없는 박스가 진리죠. 잠실점은 확실히 디오라마가 커서 더더더 볼거리가 풍성한 것 같아요. 직접 실바니안 제품들을 만져보고 플레이해볼 수 있는 체험존도 있고요.
파오슈와츠에는 리카도 입점돼 있어서 리카 좋아하시는 분들도 직접 보고 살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살 수 없는 실바니안 리미티드도 이렇게 자주 들어오고 진짜 토이트론이 너무너무 열일해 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선물로 받은 기프트백을 열어보았어요. 센스 있는 감사장이 들어있고요. 뒤에는 토이트론 배영숙 대표님의 감사 인사글이 있었어요. 그리고 귀여운 실바 엘파일 안에도 선물이 들어있었는데요. 랜덤 카드 세트, 귀여운 직리비 스티커 세트, 이거는 색칠놀이 겸 뒤에는 영화 포스터예요. 이거는 방에다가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서프라이즈 선물은 허스키 브루스입니다. 하나 더는 아기 영화관 세트. 이 귀한 리미티드 제품을 이렇게 통 크게 선물해 주시다니 정말 너무너무 감사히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면서 영화에 대한 짧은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진짜 우리가 좋아하는 이 실바 인형들이 말도 하고 움직이는 걸 보니 막 보는 내내 설레고 맨날 가지고 놀던 건물들과 소품들이 실제로 영화에 똑같이 등장하니까 그것도 너무 감동이었어요. 어쩜 이 실제 인형들처럼 털 질감도 표현돼 있고 스토리도 가족적인 감동 스토리라 부모님들이 아이들 데리고 보러 오시기 너무너무 좋은 작품이에요. 특히 초코토끼 아기 크리미의 귀여움은 정말 미쳤습니다. 보고 나시면 영화에 나왔던 이 노래를 무한 반복으로 흥얼거리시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수능 금지곡 등극이에요. <laughs>
피라라라로 그건 바로 엄마. 피라라라로 엄마는 참 멋져요. 피라라라로 엄마 너무 좋아해요. 다시 한번 말할게요. 피라라라로.
뉴 캐릭터인 브루스도 멋진 오빠라는 말이 딱 맞는 정말 멋진 캐릭터였어요.
너에게 이 마을이 어떤 장소인지 그걸 생각해봐.
목소리도 감미롭고요.
극장판 실바니안 패밀리 프레야의 선물.
최고의 선물을 찾아냈어요.
오월 어린이날 만나.
여러분들도 가까운 롯데시네마에서 귀여운 실바니안 가족들을 영화로 꼭 만나보세요. 극장판 실바니안 패밀리 프레야의 선물 오월 일일 개봉입니다. 월드몰에서 열리는 저희 크루들의 디오라마 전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제품 리뷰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